누가복음 이십 장입니다. 이십 장에 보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백성들의 열정적인 환호를 받으셨지만 성전을 정결케 하신 사건으로 유대교 지도자들의 살해 음모가 더욱 급진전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말의 함정으로 그를 궁지에 몰아넣고 백성들 사이를 이간시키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팔 절까지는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질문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마가복음 십일 장에 설명했고요. 누가는 철저히 두 공관복음서, 즉 마태와 마가의 내용을 따르고 있으며 누가만의 독특한 기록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일 절에 보면 복음을 전하고 계실 때가 나오죠. 복음 전파는 예수님의 주요 활동 목적이었고 누가의 일 차적인 관심사이기도 했습니다. 본서와 사도행전에서 스물다섯 번 나옵니다. 복음이 모든 사람에게 전해지는 것은 정말로 놀랍고도 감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에 보시면 우리는 돌로 칠 것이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다인데 마가는 그들은 백성을 두려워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일반 백성들이 그들의 위선적인 지도자들에 대해서 평소 지니고 있었던 감정이 어떠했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삼 세기 만에 예언자로 나타난 요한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지도자들에게 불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산헤드린 회원들은 자신들이 감히 세례자의 신적 권위를 부정할 수 없음을 잘 알고 있었지만 그것을 긍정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요한은 이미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린 양, 오실 이, 즉 메시아로 정언했기 때문에 그의 신적인 권한을 인정하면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팔 절에서는 너희에게 말하지 않겠다가 나오는데 모르겠소라는 불성실하고 무책임한 답변에 대해서 말하지 않겠다고 한 것은 최상의 권위인 답변입니다. 종교가 타락하면 진리에서 떠나게 되고 정치적이고 위선적이 됩니다. 하늘로부터 주어진 권위는 그 누구도 거부하거나 막을 수가 없다고 사도행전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까지는 포도밭 농부의 비유에 대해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마가복음 십이 장에서 얘기했고요. 공관복음서 세 기록은 세밀한 부분까지 거의가 일치되고 있습니다. 구절을 보면 세를 주고가 나오는데 마태와 마가에도 같은 내용이 나오고 있으며 신약 성경에는 이곳에만 있습니다. 누가에는 마지막 부분에 오랫동안이란 말이 덧붙여 있으며 매우 오랜 시간, 상당한 시간이 경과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믿음의 열매를 맺고 그들과 더불어 계속적으로 관계를 맺기도록 하기 위하여 충분한 시간과 기회를 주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십 절에는 포도밭의 소출이 나오는데 소작료는 돈과 현물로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당시는 현물로 하는 경우가 더 일반적이었다고 하고요. 십일 절에 보면은 또 다른 종을 보냈지만인데 문자적으로 또 보내기를 더하니랍니다. 히브리어 어법이라고 하는데요. 즉 다른 종을 추가하여 보냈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주인이 자신이 보낸 종에게 못된 짓을 한 농부들을 벌하지 않고 또 다른 종을 보낸 것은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는 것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입니다. 십이 절에는 상처를 입고가 나오는데 어, 상처, 부상인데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유래되었고 이것과 사도행전 십구 장 십육 절에만 나오고 있다고 하고요. 십삼 절은 어떻게 할까인데 물론 주인은 악한 농부들이 취한 태도와 행동에 놀라서 당황을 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어떻게 할까라고 하는 말하는 것은 소출을 받지 못한 것을 안타까워하거나 종들을 괴롭힌 것에 대해서 한탄하는 것이 아니라 강팍한 농부들의 마음이 변하여 자신들의 본래 의무에 충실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고려요 선택이었으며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 즉 동생자를 보내는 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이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여기 설미가 나오는데 동등 안에서 나온 부사로서 신약 성경에서는 여기에서만 나오고 있습니다. 어, 뜻은 진실로라는 뜻인데 아마 혹시 의심할 바 없이의 뜻이며 주인이 앞으로 성공할 것이라는 확실한 기대감을 잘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십 절입니다. 십육 절에는 농부들은 없애버리고가 나오는데 이것은 예루살렘 멸망의 때 거의 모든 유대인들이 죽임을 당하거나 포로로 끌려감으로써 정확히 이루어졌습니다. 그 이후 살아남은 자들은 세계 각지를 유랑하면서 엄청난 박해와 고난을 당함으로써 아들 즉 그리스도를 죽인 죄값을 철저히 치러야만 했습니다. 포도밭을 다른 사람에게 줄 것이란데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에 의해 지배를 받게 될 것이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지만 여기에서는 이방인들이 포도원 농부가 되어 복음을 계승하게 될 것임을 예언적으로 보여준다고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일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됩니다인데 미래 희구법으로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된다. 그런 일이 앞으로 일어나지 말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인데 강한 부정적인 소원을 나타냅니다. 로마서 삼 장의 사 절, 육 절, 삼십일 절을 보시면 됩니다. 그들은 분노와 공포를 느끼면서 간절하게 애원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택함을 받은 기업, 즉 상속권이 이방인의 소유가 되리라는 것은 유대 백성들에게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었다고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십팔 절에는 그 돌 위에 떨어지는 사람은 나옵니다. 이사야 팔 장 십사 절을 인용한 것인데요. 그리스도의 초림에서 나타나는 소극적 심판입니다. 그 돌이 그 누구 위에 떨어지면인데 어, 그리스도의 재림에서 나타나게 될 적극적 심판을 의미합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들은 돌에 맞든지 또는 돌 위에서 떨어지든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그리스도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걸림돌과 같은 존재였죠. 그들은 예수님을 기초석으로 삼아 하나님께 임재하실 영적인 성전을 짓지 않고 던져버렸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 안에서 하나님과 인간의 두 벽을 연결시키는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에는 가이사 즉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에 대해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마가복음 십이 장에 얘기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농부 이야기를 자신들을 빗대어 하신 것으로 안 율법교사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 사두개인들은 화가 나서 즉시 누가복음에만 나오는데요. 그를 잡으려고 했지만 백성들은 두려워하여 스스로 자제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철자들이 나옵니다. 문자적으로 거짓말하도록 고용된 사람들인데 돈을 받고 탐지하기 위해 매복하는 자, 교활한 말로 함정에 빠뜨리도록 고용된 자라고 하는 뜻이며 신약 성경에서는 이곳에만 나옵니다. 마태에 의하면 그들은 교활한 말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협력하여 보낸 자들이었다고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마가복음 십이 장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 하는 것처럼 꾸민이라 되어 있는데 위선적으로 의롭다고 공언하거나 또는 양심의 거리낌 없이 정직한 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스스로 의로운 사람인 것처럼 꾸몄지만 실제로는 양의 탈을 쓴 이리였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예수님께서 말 트집을 잡아 총독의 통치와 권위로 넘겨줌으로써 백성들로부터 매국노라는 말을 듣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